후이즈 좀비2 편 나온 거지하러 안녕하신가? 누구세요? 헛헛, 나로 말하자면 거침없이 온 세상을 방랑하며 로망을 즐길 줄 아는 멋쟁이라네. 멋대라는 말씀이시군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니까. 멋쟁이고 방랑자이고 방랑자! 방랑자라고. 방랑자! 네, 그래서 무슨 일로 오셨나요? 허허, 그게 먹을 것 좀 주게나. 걱정 없네. 필요 없네. 그래서 줄 건가 말 건가? 아, 그래. 고, 고맙네. 정말 고마워. 허, 허. 걱정 마시고 내가 위험한 척하네. 난 그들이 올 수 없는 깊은 산속에 살고 있지. 내 걱정 말게나. 그렇군요. 난 이만 가보겠네. 헛헛. 왜 헛헛을 계속 붙일까요? 힘들게. 또? 그나저나 오늘은 아무것도 신문은 가져다 주지 않네. 무슨 일이지? 본종. 이노센트. 연보라색으로 변색된 경우, 노겠죠? 또 끝나죠?
이 지역은 좀비는 3명이었고 인간은 4명이었습니다. 목표 7명, 생존자 수 19명. 아, 재밌네요. 쿨. 많이 피곤한가 보네. 이틀 동안 한숨도 안 잤으니까. 이틀? 저래봐도 날이 갈수록 에이든 내가 누구보다 힘들어하는 걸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저렇게 노력하는 브라이언 앞에서 궁시렁거리지 말라고. <laughs> 응, 알았어. 알겠어. 라운드 4, 4라운드. 오늘도 4일째인가? 브라이언, 고생이 많군. 뭐야, 브라이언. 오늘은 비번 아니었어? 잠은 2시간이면 충분해. 특히나 이런 상황에서 말이지. 미안하다. 너의 3일치 수면 시간을 하루 만에 써버려서. 자, 오늘 잠을 자, 신문이다. 아, 못 봤는데? 전령우는 완전 신이. 여기서 정부에서 처음으로 변종 바이러스를 발견. 이노센트 목표 5명 했으니까 4명이 남았나 보네요. 뭐야, 2명이다. 앨런? 앨런, 앙? 얼굴 좀 비춰라. 뭐가 그렇게 바쁘길래 사흘 만에 나타나냐? 하, 그것도 참. 내일 아침 철문을 한번 확인해봐. 근사한 선물이 있을 거야. 키키. 리튬 이온식 보조 충전용 전지를 철문에 장착시켜두지. 그게 뭔데? 그래서 인간은, 너도 인간이거든요? 너도 알다시피 심사대 철문에 쓰이는 전력량은 한정되어 있지. 하지만 그걸 부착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전력을 확보할 수 있다. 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됐다. 내가 알아서 장착시켜 놓을 테니 넌 가서 잠이나 자도록. 항상 놀고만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하긴 하고 있었네. 여기 나갈게요.
오케이, 라운드 4. 맞나? 라운드, 아니, 5라운드입니다. 물음표, 물음표. 똑똑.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심사관님. 무슨 일이시죠? 어제 심사받고 들어온 사람이랍니다. 아, 안녕 주무셨나요? 시설은 마음에 드시는지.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무슨 부탁이시죠? 제 로라라고 해요. 제 딸 로라라고 해요. 만약 이 아이가 이곳에 흑흑, 이 난리통이 손을 놓쳐서 그만. 아이고, 그런 사연이. 알겠습니다. 울지 마세요, 부인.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힘들어하는군. 그나저나 왜 오늘도 신문이 오지 않는 거지? 빈드로드. 강년 2년 시민. No. 불간지 한 사람. 아! 다른 게임이겠다. 꺼요.